뭐야, 매점을 라플이 부는 거 맞아, 이거? 어, 왔다, 갔다.
삐셔.
아, 삐 오른쪽, 삐 오른쪽, 삐전면으로.
뭐야, 이거.
야, 삐롱, 삐롱 지는 거 몰라.
야, 창방.
삐전면 쓰, 뭐야, 그렇네. 야, 피셔 라플, 야, 피셔, 피셔 라플이었어.
창방 온 거다.
아, 지랄. 삐 오른쪽 스나. 다운.
어.
라플, 라플 어디야?
얘 몰라, 얘 몰라, 얘 라플 몰라.
야, 경호야, 센서 해줄게.
센설 중, 센설, 센설.
센터, 아, 센터.
아, 센터.
바로 센터, 센터. 매점으로, 매점으로.
매점 뗐다, 매점 뗐다.
센터.
이기네!
어.
야, 나, 나 한비 봐봐.
한 판만 더 가자.
어, 졸라 센이다. 얘네 하자.
얘네 할만하지 않아, 근데? 예.
이에이알. 헤드 잘 떠.
얘네 대룰 할만해.
야, 이에이알 헤드 삼십 퍼센트인데?
근데, 모르겠다?
필드는 낮은데.
얘네는, 얘네는 그냥 잡사한 애들은 그냥 못해가지고.
헤드는.
해보자, 그냥.
내 또 푸본다 하면 레전드.
아, 제발, 진짜. 설마.
제발, 두근, 두근 떨어. 아, 시티킨.
그냥, 어, 아, 괜찮아.
이새끼.
시트켓도 나쁘지 않아. 씨발, 나 포망만 아니면 돼. 나 이거 시원하게 어택 간다. 나 개구나가 바로 해줄게, 그냥.
일, 이거 일라 A 뛰어도 될 것 같은데.
삐롱 열어봐. 삐롱 열어봐, 삐롱. 한 명만 삐롱 열어.
A, A? A 할거야?
삐롱스나, 삐롱스나, 삐롱스나.
A A A 안 되겠다.
아이고, 안 되겠다.
아, 내가 예시 맞았어, 씨발.
이거 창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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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방.
이 뚫었어.
아, 아, 씨발, 센터, 삐롱포.
B부대? B부대. 아, 몸 포기야, 근데?
이제 A들, 이제 A들, 이제 A들. 얘 애설 때였던 얘랑 적배 쪽이었던 얘.
애설 때.
애설 때 다운이가 얘, 얘가 적배였던 얘. 이젠 모름, 이젠 모름.
어.
체크 올 시간도 됨 이거.
설 가능해?
불배랑 안, 불배랑 안 보이는데?
설해봐, 설해봐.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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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나이스.
나이스. 나 이거, 나 일 턴이라 갈만 한번 나가볼게.
얘 갈문폭 던지던데.
나 이번에 삐쇼, 나 개구스나 그대로.
아까, 에, 체크, 체크, 체크 간 거 피 삼십.
삐롱포.
삐롱포 삐롱포.
예전파 안 맞고.
삐롱, 삐롱.
비스나 반샷, 비스나 반샷.
나이스.
어, 이거 빨리 먹어도 되겠다.
삐스나 다운인데?
어.
삐롱,
삐쇼 보고만 있어봐봐. 삐, 보고만 있어봐봐.
상거리 다운, 상거리 다운, 상거리 다운.
언더폭 안 맞고.
삐부대 온 거 없어.
얘 근데 있는 거 조심해봐, 이미.
상거리 다운이다.
아, 삐셔, 삐셔 스나. 와, 스나가 오냐?
A 하나.
비셨다 비셨다. 이거 비스 이거 무적살 무적살.
A 있다.
에이설해봐, 에이설해봐.
아!
A설, A설, A설 중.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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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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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잘했어, 잘했어. 잡아, 잡아.
나 죽어요.
삐셔 들어간 거 몰라. 이미 들어간 거 몰라.
비셔 들어간 것 같다. 비셔 들어갔다. 아, 삐롱으로 삐롱으로.
아,
나이.
어, 근데 센 나가는 거 어땠어?
안 넘어.
폭.
삐롱스나.
아, 내가 형 졸라는데 갈문 나가는데 그거 생각하지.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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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비스나 삐
아, 나 이거 손이 계속 안 나와. 이거 돌리고 싶은데, 한 번도.
창방.
지하,
스트레스 받아.
창방 피십이야?
삐로 됐나?
아, 야, 살, 창문.
와, 야, 피 칠, 어.
아, 삐 왼쪽.
삐롱스나만 잡았다.
패스해볼게.
야, 얘네 삐롱스나가 들어갔어.
야, 삐전면스나, 삐전면스나.
야, 일단 창 패스했어.
나 있어.
삐전 사운드, 삐전 사운드.
삐쇼 개구포, 개구포, 개구포.
와,
매점 나온 거 다운이야. 매점 나온 거 다운이야.
아, 체크필. 아.
나이스.
에, 비션 나왔다.
야, 일 점 필이다, 일 점 필. 체크필.
B방 먹힘?
일 등 필이야.
B, B방.
그냥 뒤치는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일단 센 다 안 보여. 센하고 매점 나오는 거 보는 중. 비상거랬다.
찍었어.
일 등 필.
얘네 셋 다 라플.
일단
실패했어, 아, 뭐야.
B 반샷.
잘라 먹자. 계속 잘라 먹어야 돼, 이거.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필.
일 다운.
야, 와봐, 와봐.
야, 같이 왔다. 같이 잡자. 아, 왔다. 뒤에 왔다.
일 다운.
아, 씨불 아다리.
큰 매점으로, 매점으로.
야, 피오십, 피 오십이 아닌가?
매점, 다시 나온다, 다시 나온다, 다시 나온다.
아, 아니.
아이고.
아니다, 아니다. 피오십 아니야.
피 백이네.
아니다, 아니다.
아, 씨발.
까비. 아, 근데 그냥 쪼고 있을걸. 아, 내가 작업할게. 잘 자요.
애설대폭 안 맞았거든.
하나 다운. 뭐야, 이게 안 맞아? 야, 불배도 없다?
아, 뭔 애들이야, 진짜로. 피셔.
애설 때, 애설 때 안에 이거 무조건 있어, 이러면. 불배폭 안 맞았어.
에이트 바디.
센터, 센터 클리어.
어, 센터 내가, 센터에서 잡아볼게.
그냥 쌤 버리고 해, 얘네.
A쪽 안 보여? 나, A쪽 안 보여?
아, 뭐야, 지하, 아니, 뭐 내려? 사대 탔는데. 어,
어디?
피방, 피방.
B방에 전면, B점, B점면 필, 스나. B방 하나 마플.
삼거리? 이거 적배 지나갔다, 하나? 삼거리 나온 거 다운이야? 피삼거리 나온 거 다운이야?
다운.
적배 하나 갖다 했지.
B방 라플 피백이야.
언더 사운드, 언더 사운드.
아니, 적배 내가 간 거 잡았어, 경우야.
아, 잡았어?
어, 근데 있는 거 몰라, 이미?
이거 애설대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이거 엠브이피인가?
애설대 안에 안 보여, 애설대 안에 안 보여. 일단 안 보여. 나 센 쪽에선 안 보여.
체크 있겠다, 언더 사운드. 체크 있겠다, 언더 사운드.
몰라, 몰라. 어, 체크 안에 있는 거지.
엠브이피까지 안 보이는데?
엘베 아니야? 엘베에서 그냥 버리는 식으로 하는 거 같은데, 어, 에, 체크 나왔다. 체크, 체크. 체크 나온 거 피 사십. 체크야?
엘베스나, 엘베스나.
체크 피 사십.
맞다.
야, 체크 A 빼고 가겠다, 이거.
이거 센터 설?
오케이.
엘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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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베.
엘베 다운이야, 엘베 다운이야.
아, 진짜, 진짜.
에, 왔다, 왔다. 상거리 왔다.
아, 적배인데?
어, 뭐야. 아, 미안. 어, 사운드 잘못 들었어. 미안. 나이스. 어, 사운드가 들렸는데.
적배인데? 에이, 떠비.
야, 삐, 삐정면?
피셔 반샷, 피셔 반샷, 피셔 반샷.
지하.
아름이 반샷.
정면 선.
아니, 아, 원천 피해는 나오네.
지하 다운이야. 지하 쪽 다운이야.
B방. 이거 B, 이거 B부대 D 실각.
아니, 우리 피스나 절대 안 열어. <laughs>
B부대 D 실각이야.
예방을 먹어야지.
이거
엘베 사운드.
어, 왼쪽, 왼쪽, 폭발님.
사운드 있었거든?
예전 모르잖아.
폭, 폭 까줄까?
오른쪽에서 폭 던진다.
내가, 내가 폭 까줄 테니까 들어갈래? 기다려봐.
와,
하나, 둘, 셋.
뭐하냐?
뽀삐.
적배 사운드, 적배 사운드.
상관, 날개, 날개.
센, 센, 센.
문화들이야, 근데 저거.
날개 따줄게. 어, 뭐야.
아, 씨, 아, 씨발!
날개 왜
아. 아깝다.
있었는데, B부대, B부대, B부대.
삐롱으로, 삐롱 하나. 다운.
이거 됐다.
삐 하나 더.
하나 더.
삐 하나 더의 B방.
미아나랑 언더째, 언더째는 스나.
언더째는 B방 쓰나. 그리고 하나 언더, 언더백.
언더째는 삐- 삐방 스나랑 그리고 에방 스나.
이거 얘 헤드치면 할만해.
쟤랑 에방 스나였던 얘는 모르겠어.
오른쪽 피각 되겠다.
헤드치면 할만해.
센 사운드 아니, 아, 아니구나.
나이스.
둘, 둘. 둘이야, 둘. 둘.
뒷길, 뒷길, 뒷길이야.
뒷길, 뒷길.
빠진다.
빠진다.
까비.
아.
와, 지금 스나 못하네.
싶은데? 나 센전 나갈게, 내가.
하자, 하자, 하자. 어. 얘네 매점 오냐?
아마 예샷 껐네.
야, 나 에방폭 간다, 경호야? 니가 그거 까? 알지?
나 타이밍 말해, 타이밍 말해.
어. 하나, 둘, 셋, 고 가.
삐셔디, 삐셔디.
에방 에방 개구리, 에방 개구리.
필, 필, 에방 필, 에방 하나 필.
이거 개구, 삐개구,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다운, 빠지는 거 다운이야, 빠지는 거 다운이야.
피셔딘 했대요.
삐개구.
피셔딘 했대. 피셔딘.
야, 우리 왜 언더를 안 봐?
아, 다운. B방 하나 더, B방 하나 더. 야, B방 하나 더. 나이스.
야, 야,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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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체크, 체크래, 체크래, 체크래.
센터 나온 거 없어.
나 그거 나 불배랑 볼게.
음.
이방 봐야 되겠다.
입에 볼 필요 없어. 체크 봐, 체크 봐.
음, 체크 보래.
나 나오는 거 째고 있어. 그걸 B방 하나 보고, 어, 이렇게만 봐, 이렇게만 봐.
아, 나오는 거 보고 있긴 하다.
어, 이거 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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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
아, 언더, 악어 자리야, 악어 자리야. 얘 갇혔다. 이런 갇혔다. 악어야. 나이스.
나이스.
삐 뛴다, 삐 뛴다.
영호야.
오케이, 오케이, 보는 중. 나 B부대. 야각, 야각 보자.
피션 하나 더. 개구, 개구에 삐개, 피션 하나 더.
아, 씨발, 또 체크 안 봐, 이 씨발, 우리 팀.
에방팀, 에방팀.
야, B방 빠진다. 나 지금 개부 좀. 지금 개부 좀.
오늘!
안 되나? 아, 까비. 이거 B방?
이거 B, B 온, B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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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세.
야, 삐, 야, 삐들, 삐들. 아.
하나 다운, 하나 다운, 하나 더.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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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하나 가고 하나 B방.
나 일단 B숏. 개구, 개구 피육.
개구 필.
개구 피육이야.
이거 스나필, 개그 스나필.
방전이 피육.
스나필.
라플 지하 가는 모션이긴 했는데 방관.
우리 삐부대로.
앞으로 피 칠십.
미션은 몰라, 지금. 삐주면 안 보여.
나 그냥 B 안에 오른쪽에 있을게, 그냥.
우리, 우리 지하 지르는 중.
기다려봐, 기다려봐.
B가
나 싸는 말 좀.
지하 지르는 중.
나 B 안에, B 안에만 볼게.
이번 클. 한, 한 발 셌어, 너.
야, 이거 A쪽 아니냐, 이런?
A가, A가 봐, A가 봐.
A가
에이, 왔다. B 살 때 왔다. 다운. 어, 렉 뭐야.
내 필, 나 필, 불가 필.
나 렉 걸렸어, 잠만. 얘 피일이야, 얘 피일이야.
에필이라고?
피 딱일이야. 내가 때렸어.
어. 피 육, 피 육. 불배 조심.
음.
렉 걸린다, 뭐지?
어, 렉 걸려, 렉 걸려. 지금 써는 렉 걸려.
애설 때 안 보여.
핀 돌아, 좀.
불배 쪽 봐줄게.
이럴 때 클리어, 이럴 때.
불배 쪽 다 봐줄게.
불배 클리어 시켜줄게.
불배 왔다, 불배 왔다!
아, 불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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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배.
어때? 아, 근데 나 오늘.
빠질 수 있나? 내가 갈문폭 가줄게.
오케이, 오케이.
내 패스.
이네.
옹호야, 나 신호한다?
어.
비쇼포까지. 너 B 올라간다, B 올라간다.
하나, 둘, 셋, 고.
비쇼포 하나 더.
에방 없어, 에방 없어.
얘네 에방 버린다. 이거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어, 에방 버렸어.
근데 B뽕 되게, B뽕 되게.
B방 뒷길, 나 빠진다?
미션인 봐줘.
비쇼니 보는 중, 비쇼니 보는 중.
어, 내가 B 땡겨줄게. 기다려봐. 나 B 땡기는 중.
그죠.
나이스. 나 B 왔어?
쇼 니다는 거는 봐줄게.
사운드, 개그 사운드인데?
아직 낙하 안 했어, 낙하 안 했어.
B쇼 니난 거 알아?
나, 비쇼 니다는 거 보는 중, 보는 중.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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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아, 이거 씨.
체크 온 거 다운이야, 체크 온 거 다운이야. 하나도 몰라. 체크 온 거 일단 다운이야.
이렇게 필.
비, 비쇼 아직도 없어.
체크 하나 더 온 거 모른다.
필, 아, 나 미안.
다운이야.
필다.
아, 삐롱나.
삐롱스나까지.
지하 안 보였어.
이미 지른 거 모른다? 아까? 나 지금, 지금 애설 때 왔어.
우리 삐부대랑 엠빌디.
길 하나랑 삐롱순 아니야 그러면? 뒷길 라플이었다.
지하 지른 거 다운이야.
얘, 얘 B방 스나.
비, 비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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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쇼!
얘 B숏.
피 육십?
얘 B숏에서 B롱 쪽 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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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에서.
온다. 천천히, 천천히 걸렸다, 이제.
와리가리 친다, 와리가리. 얘 설점 딸려갖고 설하러 갔을 수도 있겠다. 오십 초? 시간 날려.
이거 에이설 할 거 같은데?
이살 살 때 갔어, 살 때 갔어. 가둬놔도 될 것 같은데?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응, 이경호, A설은 무슨 씨불.
아, 상대가 센스가 없네.
그래서 <laughs>
역시 이경호는 양미 센스야.
얘 안 가면 갈래요?
아니지, 상대가 양민인 거지.
얘 안 가면 갈래요?
아, 이거 진짜, 삐, 삐롱, 이거, 삐롱 폭 개부조.
어, 벌레야.
이경호, 니가 까, 개새끼야.
내가 삐롱 열어? 삐롱 열어야지, 나도.
오케이, 내가 깔게, 그럼 내가 깔게.
어.
씨불. 개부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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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패스, 언더패스, 언더패스, 언더패스.
안 가볼게, 내가 안 가볼게.
어, 꼈어, 잠만. 음, 됐. 개구 다운, B방 뒷길. B방 뒷길 이거 한 대. 피 육십이야, B방 뒷길.
아, 이거 욕한 거는 없애줘.
응, 엿먹어.
씨발, 내 인성 나오겠다.
나와봐, 나와봐.
인생 원래 다 알아.
쏘라고. 이용 같은 놈아.
말 너무 심하다. 했잖아, 이거.
간다. 하나, 둘, 셋, 고.
조금 모르잖아, 이러면.
개그 사운드 있다.
그만.
삐개그 사운드에 피션이 불러.
어그로 핑퐁.
없다.
뭐야.
A쪽 없어. A쪽 없었어. A쪽 나 빠진다, 경호야. 니가 보, 볼래?
삐개그 사운드 있었고, 피션이 부르고, 알아서 해.
어. 나 일단 빠졌어, A.
삐개그 사운드. 삐개그 사운드.
있어, 계속. 나이스. 스나 하나 있다.
그러니까 얘네들 에방을 못 먹어서 계속
현동아.
응? B롱 쪼고 있어?
어, 왜 나 있다. 오른쪽, 오른쪽.
스나 쪼고 있다.
어, 지하 쪽, 지하 쪽, 오른쪽.
스나가 쪼고 있다.
체크 다운.
그냥 B로 나가자, 형. 같이 열자. 하나, 둘, 셋, 고.
아!
야.
개구아래 피반.
놔줄게, 놔줄게. 나이스! 캐리! 어시 열 개다.
얼, 얼마 만에 캐리한 거야?
진짜 개오랜만.
야, 뭐래, 씨불.
<laughs>
<laughs> 북방 세 판밖에 안 했어요, 님들.